매주 화요일 퇴근 시간의 동반자 고양신문 뉴스체크 유경종 기자.
예, 이성호 기자입니다. 네, 유 기자님, 뭐라고 동반자라고 했어요, 방금?
아, 예.
<laughs> 아, 사회적 거리두기 할 시간에 예, 동반자라는 표현 지금 굉장히 예, 위험한 발언인데 동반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혼자 다니시기 바랍니다.
<laughs> 음. 네. 네, 아, 듣고 보니 진짜 그런데요.
네.
어, 그렇지 않아도 오늘 첫 소식은 코로나 소식입니다. 고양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지금 연일 경기도 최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이 소식 첫 번째로 전해드리고요. CJ라이브시티 대표이사가 전격 교체됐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메인 뉴스가 내년도 본예산 예산심의가 최근 끝났는데 예산심의의 삭감 내용을 중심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송년 특집으로 올해의 노을사진 베스트컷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양시의 코로나 확진자가 경기도 전체 일 등입니다. 예.
통계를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이십일 일 현재 고양시 누적 확진자가 천백팔십칠 명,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중 일 등입니다. 고양시 뒤를 이어서 이 위 성남이 천칠 명, 삼 위 부천이 구백오십이 명, 사 위 용인이 팔백십사 명입니다. 그 뒤로 평택, 수원, 의정부, 남양주가 각각 육백 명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고양시가 원래 뭐 드라이브스루 처음으로 하고 선제적인 대응이 굉장히 좋았다, 이런 평가를 받아오다가 갑자기 일 등이 됐어요.
그 이유가 뭔가 아무래도 고양시가 서울로 출퇴근하는 그런 경제인구 숫자가 많다라는 게 서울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 확산에 직격탄을 맞은 모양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예를 들자면은 이번에 고양시에 확진된 최근 한 달 동안 유형을 분석을 해보면 서울로부터 유입이 돼서 가족에게 전파된 사례가 삼분의 이, 그러니까 세 명 중에 두 명입니다.
예. 음.
그리고 우리보다 인구 규모가 큰 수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출퇴근자가 저희보다 적다 보니까 전체 확진자 수에서는 여섯 번째를 기록하는 네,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네. 인구는 제일 많지만 수원은 육 위. 감염 유형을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가족 간 감염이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근데 뭐 좀 서울이랑 다른 점은 뭐 운동시설이라든지 주점, 이런 직장 내 집단 감염 이런 사례는 사실 고양시에는 거의 없습니다. 하나 우려스러운 거는 고양시에 어, 노인 요양시설, 요양병원발 집단 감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십칠 일부터 지금까지 고양시 세 개 그 요양시설에서 한 팔십 명의 감염자가 나와서 상당히 지금 걱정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대책이 있을까요? 맞춤형 대책 같은 거.
네, 뭐 맞춤형 대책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예.
최선을 다해야죠. 그래서 증상이 위중한 중증 환자 병상, 상대적으로 증상이 가벼운 그 생활진료센터 모두 지금 병동을 확보하는 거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고양시에 있는 대형 병원들이 속속 중증 환자실을 추가로 마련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양시에 있는 그 사리연동의 삼성화재연구원 동양인재개발원, 여기도 지금 빨리 생활치료시설로 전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가족끼리도 의심 환자가 있으면 빨리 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카라반 그 안심 숙소, 네, 이것도 지금 어, 처음에 열세 개에서 출발했는데 오십 개까지 지금 늘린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제 그 크리스마스 또 연말연시를 맞아서 평소 같으면은 뭐 약속이 정말 이어지는 그런 시즌인데요. 올해만큼은 모든 약속 접으시고 이 위기를 다 함께, 예, 넘어가는데 함께 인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씨제이가 고양시에 일조 팔천억 원이라는 큰 돈을 투자하는 사업인 씨제이 라이브시티, 연일 지금 새로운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대표이사가 전격 교체가 됐습니다. 자, 어떤 분이 오셨죠?
최근에 씨제이그룹 차원의 임원들에 대한 정기 인사가 있었습니다. 네, 계열사 대표 아홉 명이 바뀌었습니다. 그 중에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포함됐는데요. 새로 오신 분이 성함은 신형관 대표이사고, 이분이 있던 곳이 씨제이 이엔엠, 뭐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실제로 담당하는 그런 계열사죠.
음, 음.
거기서 음악사업 부사장을 지냈던 분이에요.
아, 그렇다면은 지금 이 신임 대표가 온 것을 저희가 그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좀 바라봐야 될까요?
뭐 아시다시피 엠넷이라는 그런 채널, 다양한 채널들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곳인데, 이분이 음악 콘텐츠 전문가입니다. 뭐 쉽게 설명하면은 마마, 케이콘, 한마디로 세계적인 케이팝 축제를 기획하고 지휘했던 분입니다. 이번에 아레나 건축심의가 통과하지 않았습니까? 라이브시티에. 예, 이제는 음악 콘텐츠를 채워 넣을 단계가 됐다. 그 적임자가 온 것이다. 이렇게 씨제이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타이밍이 좀 묘해요.
예.
최근에 씨제이 라이브시티 관련해서 답답한 소식을 들었잖아요. 그 한류천 수질 개선 문제가 벽에 걸렸는데 혹시 이것과 연관해서 약간 경질성 인사가 아니냐, 근데 이런 저희 의구심을 지워버릴 수가 없습니다.
자, 한류촌은 고양시가 책임지고 수질 개선을 해주겠다고 약속했는데, 그게 이제 원점에서 재논의가 필요한 시기가 됐어요. 그 약속을 못 지킨 건데 다 이제 맹꽁이 서식지가 발견되면서 시작된 일입니다. 지금으로서는 해결이 어렵다는 것을 지금에서야 안 거죠. 원래 그 전에 알았어야 될 일을. 이 문제는 고양시의 책임이 크지만 씨제이 라이브시티도 이 문제를 왜 몰랐느냐, 공무원을 믿고 어떻게 일하냐, 너희들이 알아서 잘 해야지 라고 하는 경질성, 지금 타이밍은 맞긴 해요. 그래서 어, 이런 문책이 나올 수 있는 시기에 정기 인사랑 시기가 겹치면서 자연스럽게 어, 대표 인사가 바뀌게 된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한류천 수질 개선 문제 여러 가지로 파장을 낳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거와 관련해서 고양시는 특별한 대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 삼 개월 안에 지금 현실에 기반해서 뭔가 고양시가 대책을 발표할 것 같거든요. 저희도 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 의회가 내년도 고양시 본 예산 규모가 이조 칠천억 원, 어, 적지 않은 예산인데요. 자, 요거를 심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역대 가장 많은 액수를 이번에 삭감했다고 합니다. 자, 과연 얼마나 삭감됐고 또 어떤 내용들이 삭감이 됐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조 칠천억 원. 예, 그 중에 내년 예산이 백팔십구억 원이 삭감됐습니다. 역대급으로 가장 많다, 삭감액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뭐 최근 육 년치를 살펴보면은 삼십억에서 육십억 정도 삭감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백억 가까이 삭감했으니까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던 거죠.
네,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여러분 뭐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올해 그래프가 쭉 올라간 거 보실 수 있죠. 자, 규모가 큰, 네, 금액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이 가장 이제 삭감액이 컸냐 살펴봤더니 반값 등록금 지원금입니다. 이게 삭감액이 백십팔억 원이에요. 사업 하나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전체 삭감액 중에 절반을 조금 넘는 규모로 이제 차지하고 있는데, 삭감의 이유는 근거 조례가 필요한데 그게 이번에 통과되지 않았어요. 이 사업은 지금 고양시가 할 사업이 아니다라고 고양시 의원들이 판단을 했고요. 상임위에서 조례를 통과시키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조례가 통과 안 됐으니 예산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본 거죠. 반대 이유를 이제 좀 자세히 들어보니까 의원들마다 약간씩 다르지만 대체로 지자체가 반값 등록금을 지원할 필요가 있느냐, 이거 국가적 사업 아니냐, 하려면 국가적 사업으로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음, 네.
지원 예산이 너무 크다. 또 오 년간 점진적으로 확대 지원하면은 총 예산이 천사백억이나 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양시 의원들은 부담이 너무 크다라고 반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게, 어, 여러분 그 일산 경의선 옆에 보면은 농협 창고 오래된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을 복합문화예술창작소를 이제 건립한다, 이런 소식 저희가 전해 드렸었는데, 어, 이게 예산이 통과되지 않으면서 일단 브레이크가 걸렸네요.
예. 예. 관심이 꽤나 많았던 사업입니다. 하지만 이 뉴스는 무산된 것으로, 이 일대가 도시재생이 진행 중인 곳입니다. 뭐 일산 도시재생 이제 활성화를 위해서 농협이 소유하고 있는 창고 건물을 매입하기로 했어요. 이 창고 매입비가 육십억 원이 된다. 너무 크다 라고 이제 시의원들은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시집행부는 내년 삼월쯤에 추경예산 때 다시 한번 설득해가지고 더 올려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이게 통과될지 안 될지.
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저희가 관심 있게 보도해 드렸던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를 고양시가 건물을 짓는다. 자, 요것 관련해서도 용역 예산이 전액이 삭감이 됐네요.
저희 고양신문은 뭐 건축비 천오백억 원, 부지 포함해가지고 이천억 원까지 들여가지고 무상 임대를 해줄 필요가 있느냐, 이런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관련 예산이 상임위를 통과했어요.
근데 예결위에서 다시 전액 삭감이 됐는데, 어, 연맹 유치가 지금 어렵게 되지 않을까라는 시각이 큽니다.
어, 뒷배경에 대해서는 신문 기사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읽어주시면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외에도 눈에 띄는 그런 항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몇 개만 좀 더 짚어주신다면요. 생-,
장항습지, 예, 생태 부분인데 장항습지의 육화 방지를 위해서는 물골을 복원해야 되는데 이게 예산이 사억 원으로 올렸어요, 고양시가. 근데 삼억 원을 삭감하고 일억만 살렸습니다. 람사르 습지로 지금 등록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그 생태적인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지 않습니까? 새들도 날아와야 되고 개들, 나무들 다 보호해야 되는데 이 물골 복원 사업이 안 되면은 어렵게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있습니다.
삭감되지 않고 통과된 예산 중에 또 눈에 띄는 거 있으면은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저희가 사실 호수공원 관련된 예산인데 예산 규모는 백사십사억 원이니까 내년도 신규 사업 중에는 일 등입니다. 제일 커요. 일산문화공원과 호수공원을 초대형 육교로 보행교로 연결한다. 이제 이게 됐을 때 뭐가 좋느냐, 폭이 육십 미터나 돼요. 거기다가 나무까지 심어요. 그 위에. 뭐 공원을 이제 육교형 공원을 만드는 건데 이렇게 됐을 때 정발산 쪽에서 진입하시는 분들이 걸어서 호수공원으로 진입하는데 굉장히 재미난 흥미를 느낄 것이다. 접근성을 높인다. 뭐 이제 이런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마무리하겠다.
호수공원 끝에 있는 노래하는 분수대도 달라진다고요?
네, 원래는 뭐 유지보수비 한 오억 이내로 예산이 투입됐었는데 내년에는 이십오억이나 달라고 하더라고요, 시에서. 어, 그래서 물어봤죠. 조명이 필요하다고 그럽니다. 조명이 그렇게 비싼가? 또 물어봤더니 스페인산 엘이디 조명이 필요하다. 예, 뭐 아주 굉장히 뭐 좋은 조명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실생활에 체감이 되는 그 예산이 있다면은 삼 호선 주엽역과 대화역 광장을 리모델링 한다고 합니다. 대화동에는 반려동물 공원을 또 하나 추가로 만든다고 하니까요. 고양시 세 개 구마다 이제 반려동물 놀이터 그런 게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아람누리 미술관 주위에 리모델링도 예정돼 있습니다.
네, 호수공원, 그 다음에 대화역, 또 주엽역, 또 아람누리. 네, 고양 일산 신도시가 삼십 년이 가까이 되면서 이제 뭔가 외형적으로 인프라를 새롭게 단장하는 그런 사업들이, 어, 차곡차곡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송년 특집 보너스 코너입니다. 예. 이천이십 년 노을사진 베스트컷이 선정됐습니다. 예, 고양신문이 선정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유경준 기자님이 혼자 다 찍으신 거고 혼자서 순위를 선정하셨네요. 도대체 이런 거 왜, 왜 하는 겁니까? <laughs>
근데 뭐 연말이면 티비에서 그 연예대상도 하고 뭐 가요대상도 하니까 저도 혼자서 이천이십 년 사진 대상 한번 선정을 해봤고요.
예. 예.
아, 뭐냐면은 제가 일월에 개인적인 그런 결심이 올해는 그 노을을 좀 많이 보자 생활 계획을 세웠어요.
음.
그래서 해지기 전에 이렇게 딱 노을을 보면서 좀 사진도 찍고 하루를 좀 멋있게 마무리하자.
예.
뭐 그래서 어느 정도 사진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그런 예쁜 사진 몇 장 골라서 이번 주 신문 지면에도 넣고 여러분에게 소개도 해드리고.
네. 음.
지금 사진들 하나하나 소개되고 있는데 나름 멋지긴 합니다. 노을을 잘 감상할 수 있는 팁을 주신다면요.
네, 노을 만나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맞아야 되는데 그 일몰 시간이 매일 달라지잖아요.
네. 네.
요즘처럼 해가 짧을 때는 다섯 시면 깜깜해져요. 근데 한여름에는 여덟 시 정도 해가 져요.
음.
그러니까 그 해가 지는 시간이 언제인지 잘 알아야 되고 또 날씨도 이게 맞아줘야 멋진 석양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다행히 고양시는 그 서남쪽으로 한강이 흐르고 있고 또 뭐 행주산성이나 정발산이나 이런 멋진 노을 관전 포인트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하지만 꼭 이런 데 가지 않더라도, 어, 여러분 그 생활 주변에서 퇴근길에 나만의 노을 감상 포인트를 한번 발견해 보시면 재미도 있고 또 좋은 취미를 한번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예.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나만의 감상 포인트에서 찍은 사진들을 이제 자랑하셨는데 <laughs> 예, 하루를 마감하는 태양이 예, 아름다운 석양을 선물하듯이 남은 열흘 동안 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이 년 멋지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음. 네, 다음 주가 벌써 고양신문 뉴스체크 마지막 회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저희 고양신문이 선정한 이천이십 년 고양시 십 대 뉴스를, 어, 또 저희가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